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라남도 진도 섬 속의 섬 접도 남망산을 트레킹할 예정입니다. 우리 함께 그곳으로 떠나볼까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산악회 회원 사십일 명과 함께 출발하였으며 가다가 보성 녹차 휴게소에 들려 찰밥을 조금씩 먹고 갑니다. 여기는 진도 휴게소입니다. 정면에 진도 이 대교도 보이고요. 진도 타워에서 바다 건너 해남 울돌목까지 일 킬로미터 정도의 해상 케이블카도 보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섬이 접도 남망산이네요. 접도 연륙교를 건너갑니다. 열한 시 오십삼 분경 여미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여미주차장 모습이고요. 건물 아래쪽에는 해안누리 마당이라고 합니다. 왼쪽 건물이 수산물 양식 가공업체인 광수물산이라고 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해안 누리길 걷기를 한 다음에 이 코스 등산로 입구로 올라가 남망산을 보고 병풍바위에서 되돌아오는 한 시간 삼십 분 삼 킬로미터 산행을 할 예정입니다. 왼쪽 해안 누리길 방면으로 갑니다. 해안가에 큰 느티나무가 보이네요. 해변가를 쭉 한번 둘러봅니다.
해안 누리길 걷기를 마치고 등산로 입구 쪽으로 올라갑니다. 등산로 입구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 쪽에 왔네요. 이곳에서 잠시 쉬었다 갑니다. 이제 남망산 쥐바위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시 해변가를 내려다봅니다. 광수물산도 보이고 상구자도 섬도 보이네요. 위에 보이는 것이 쥐바위인가 보네요. 쥐바위 남망산은 내려오면서 보기로 하고 우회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병풍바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커다란 구실잣 밤나무라고 합니다. 밤 대신 작고 둥근 도토리가 열린다고 하네요. 누가 쌓았는지 모를 돌탑도 보이네요. 응, 맞아. 데크길 계단 따라 올라갑니다. 응달이라 눈이 아직 덜 녹은 것 같네요. 병풍바위에 왔네요. 이건 돌 박힌 느티나무라네요. 병풍바위에서 섬 주변을 쭉 한번 둘러봅니다. 저 멀리 진도 비치호텔도 보이네요. 이제 다시 뒤돌아서 남망산 쪽으로 갑니다.
남망산 쥐바위와 전망대가 보이네요. 남망산 쥐바위에 올라왔어요. 정상에서 섬 주변을 쭉 한번 둘러봅니다. 옆에 전망대에도 가봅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모습들이네요. 이름도 없는 섬들 모습이네요. 이제 주차장 입구 쪽으로 내려갑니다. 주차장에 왔더니 음식 잔치가 벌어졌네요. 돼지고기 수육 한 점 먹고 갑니다. 잠시 후 오후 세 시에 이곳을 출발한다고 하네요. 오후 세 시에 이곳을 출발하여 진도 아리랑 수상시장에도 들렀다 갑니다. 보성 녹차 휴게소에서 잠깐 쉰 다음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경 구례에 도착했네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